자, 이제 손을 좀 풀었고
반갑습니다, 유튜브 친구들. 89점 한 판만 이기면 초월자입니다. 드디어. 딱히 떨리진 않습니다.
가야겠죠.
제 비밀 병기 사이퍼가 있기 때문이죠. 아, 떨린다. 형 이제 안 봐줘. 불매 가야 돼 이제 슬슬. 재미없어 못하는 척하는 것도. 이렇게 하게 돼. 아, 그냥 이거 밀어죽이잖아 개새끼들아. 그냥 페이드 못해. 아, good이요. Good good good. 병신들 컷! 그렇게 해서 나는 사이퍼를 하게 되었다. 물론 세팅을 할 줄 모른다. 세팅할 줄 모르면 그냥 내 몸으로 검증을 하면 된다.
여기가 좋겠.
이런 식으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호! 가져와!
스파이크 설치 완료. 고마워 친구.
Amazing.
돈 뭐임 이거? 돈 뭐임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런
아!
카메라 작동 중지. 조심하. 궁극기 준비 완료.
야!
자, 다들 어디 숨어 있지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비지점 적 발견.
야!
내가 프로메테우스.
재장전 중.
후! 우리 갈 거잖아. 준비가 되어 있잖아.
고마워 지원봇.
잘 놀다 갑니다. 그냥 사이퍼 머리 꼭대기 위에 내가 있잖아. 이 감시자 of legend가 아니라 감시자 of 감시자. 어? Sentinel의 sentinel이란 뜻이야. 어? 답답하시죠?
저리 비켜!
야!
함정을 들켰어.
지원봇이 당했어.
넘지 말아야 될 선을 넘었어. 너 이제 차 뗀 거야. 함정은 깼는데 일로 안 온다? No no. 올 수밖에 없어. 우후! 이거거든! 너무 쉽고 너무나 쉽고 이게 게임이고 미친 심리전이잖아 그냥. 답답하시거든. 어! 아, 잡았으면 초대박인데. 아.
여기 스파이크다. 시야 차단. 스파이크 확보.
아, 잘 가게 친구. 감옥 작동.
一番いる。
샤, 다들 어디 숨어 있지? 우리 운반자가 처치됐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스파이크를 확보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명중이고.
30초 남았습니다. 클럽.
おい。
어!
몰랐나? 난 원래 위험하게 논다.
그럼 치고 빠질까?
그래. 안 돼요. 머리 꼭대기 위에 있다니까 진짜로.
우리 운반자가 처치됐다.
入れば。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サイトクロブ、サイトクロブ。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お
어!
벌레.
바람아, 길을 보여줘.
어지럽지? 가시방석이지 사이퍼님. 적팀 사이퍼님. 앗! 사이퍼님 가시방석이 함께해서 미안해.
누구냐?
완료. 고마워 친구.
갓! 궁원이요. 궁 3번이요.
지원봇이 쓰러졌어. 자극제 설치. A의 적 발견.
샤, 다들 어디 숨어 있지? 저런.
재미있었어? 이제 내 차례야.
2DB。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おい。
어후! Yummy yummy yummy. 잡아! 갓!
공수 교대.
아 고맙다 얘들아. 똥 쌌는데. 아 나 미친 거 아니면 지금 킬뎃? 에 실화냐 이거?
여기가 좋겠군.
걸리긴 할까? 모르겠다.
스파이크 설치.
잘 가.
적군이 한
너무나 쉽고 안 돼요. 안 돼, 안 돼, 진짜 안 돼.
손들고 있어.
어?
어디 써먹.
나 세팅법도 몰라 이거. 그냥 대충 본 거 따라 하는 거야 지금.
그래, 이거면 될 거야.
이렇게 두고.
저건 저기. 여기가 좋겠군.
날아라.
시시하다 시시해. 아! 샷건이네. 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빨리 끝냅시다. 아, 이 도해보자 뭐하나 이거.
저건 그래 이거 여기가 좋. 네 위치는 파악돼. 처리 완.
がサイファー。と入った。
아, 이거 빠른 타이밍에 이거 하면서
저건 이건 여기.
스파이크가 설치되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.
슬슬 불안하다. 얘들아 집중 좀 할까? 오, 그래 그래.
入った。
달려! 얘들아 내가 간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래요, 하고 싶은 거 다 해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좋았어.
수비팀.
Sweet하게 마지막에는 good game well play. 게임을 읽어버리잖아 그냥. 서부시대잖아. 어? 그래 31점 좋았잖아 그래. 어? 원초월 1이야. 갈고 닦고 왔잖아 그냥. 거래.